안녕하세요. SBS 금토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강지윤으로 돌아온 한지민.
유은으로 인사드리는 이준혁입니다.
저희 드라마가 일만 잘하는 헤드헌팅 회사 씨이오 지윤과 일도 완벽한 비서 은호의 밀착 케어 로맨스를 그리고 있잖아요.
네, 그래서 좀 더 특별한 커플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가 좋을까요?
음, 보통 이름에서 이렇게 한 자씩 따오잖아요. 강지윤은 조금 강하고 유은호는 부드럽잖아요. 유한.
그러네요.
그게 하나씩 따서 강유 커플 어때요? 강유.
강유.
<laughs> 별로구나.
<laughs> 강유. 저희들끼리 이럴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께서 재밌는 커플명을 좀 받아보는 게 어떨까요?
음. 아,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.
지윤과 은호의 밀착 케어 로맨스가 캐릭터와 관계성이 드러날 수 있도록 저희 두 사람의 커플명을 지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SBS 드라마 공식 인스타그램과 SBS 공식 유튜브 커뮤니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도 함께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커플 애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
많은 댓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